네, 안녕하세요. 원리를 설명하는 강사 컴도사초이 최우성입니다. 음, 상공회의소에서 제공한 이천이십일 년도 샘플 문제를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풀어야 될 문제는 이제 매크로입니다. 매크로는 작업 순서가 중요하다고 제가 항상 강조를 했죠. 그래서 네, 작업이 아닌 셀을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개발 도구에 매크로 기록을 해주시고, 네, 매크로 이름은 쓰라고 되어 있죠. 여기 평균 확인. 네, 그리고 함수도 지시가 됐는데 어차피 average 쓸 수밖에 없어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계산하는데 연산식으로 할 거예요. 가로 열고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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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번 열두 번 해야 되는데, 그죠? 그러니까 작업할 셀을 클릭하고요. 지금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레디 액션 상태죠. 쓸데없는 거 작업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녹화될 때 이 셀을 찍게 되면 다른 데에서 작업하지 않고 항상 이 셀에만 작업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뭘 하시면 되냐, average를 이렇게 쓰고 탭, 아이고, 잘못 썼네요. Average 탭 컨트롤 A 마법사로 가리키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고 확인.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로 딴 데 찍어도 되고 이 상태로 끝내시면 더 좋죠. 그래서 기록 중지 카메라 꼭 꺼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개발 도구의 예, 삽입에 양식 컨트롤 단추로 매크로를 자동 연결 실행하라. 텍스트는 평균 씨 십칠부터 디 십구니까 미리 블록을 좀 이렇게 잡아 놓으세요. 씨 십칠부터 디 십구. 그래야 이제 다른 데 안 그리죠. 아시겠어요? 음. 음, 개발 도구에 삽입 양식 컨트롤 단추 Alt를 누르고 셀 구분선처럼 구분선에 달라붙게 해야 됩니다. 매크로 지정해 주시고요. 연결하고 이름은 평균. 엔터 치면 빵점. 이렇게 하면 예, 이 상태를 놓고 테스트는 이제 지우고 누르면 이제 돌아가죠. 근데 지울 필요 없이 눌러서 이 범위가 잡히면 아, 제대로 돌아가는구나, 그렇게 이해하셔도 돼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범위를 딴 데를 찍지 말아라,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번도 해드리겠습니다. 예, 비 삼부터 비 십사 여기 하고요. 디 삼부터 디 십사 여기를 여기까지요. 빨간색, 표준색 빨강으로 글꼴색을 바꿔라 돼 있죠. 예, 그러면 작업할 셀이 아닌 곳을 클릭하고 매크로 기록 단추를 누르고 서식으로 저장하라고 되어 있네요. 서식, 서식.
확인. 카메라 돌아가고 있습니다. 작업할 셀을 클릭하고 또는 범위를 클릭하고 네, 지시된 작업을 한다. 홈탭에 가서 글꼴색 네, 파랑인가요? 빨강 됐죠? 그 다음 하나 더요. 디 삼부터 디 십사 빨강. 네, 그 다음에 이제 기록 중지. 카메라 꼭 써주셔야 됩니다. 네, 빗면에다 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네, 수동 연결해야 되겠네요. 삽입, 도형. 매크로에서 많이 나오는 도형들이 사각형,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원형, 빗면 이렇게 있습니다. Alt를 누르고 이렇게 에프 십칠에서부터 지 십구까지 얘는 먼저 쓰시고요. 서식이라고 쓰고 오른쪽 버튼을 해서 수동으로 매크로 지정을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잘 안 쓰죠. 이걸 많이 쓰고 확인하고, 자, 여기서 지우고 테스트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이때는 컨트롤 누르고 잡고 색깔을 다른 색으로 좀 바꿔주신 다음에 예, 이렇게 해야 돼요. 만약에 삭제하고 테스트했다 그러면 매크로는 실행 취소가 안 되기 때문에 다 입력해야 돼요. 그 입력 안 하면 이미 셀로 값을 변경했기 때문에 영 점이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예, 주의하셔야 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매크로 끝내드렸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